장산수 선수가 어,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. 그렇습니다. 이강호의 자유투, 아, 일 구 들어갔습니다. 이 구 역시 네. 들어가면서 다시 넉 점 차로 벌려놨습니다. 자, 이제 삼 점 육 초가 남았고요. 시간을 버티기만 하면 되는 아프리카프릭스 경기 종료됐습니다. 박찬호 득점 성공!
어.
반칙까지 얻어냈습니다. 어, 지금 박찬호 선수가 잠깐 룰을 잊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자유투 하나 하고 이제 끝난 줄 알았어요. 두 개죠. 아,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.
지금은 네.
이현석, 아, 예.
파울이네요. 유튜브 파울하면 팀 파울 일곱 개 됩니다. 아, 이걸 못 잡, 오, 잡았어요.
아, 여기서 김동호가 따냈어요.
네.
십 초 남아있습니다. 한 점 차 노승준 쪽으로 장문호를, 아, 득점되지 않았어요.
아!
시간이 이렇게 이렇게 끝났습니다.
야. 이 싸움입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삼십 초 남아있습니다. 마지막 삼십 초.
오!
전태풍 쏘는데요.
어!
들어갑니다. 경기 끝! 한솔레미콘의 결승 진출! 역대급 경기였습니다.
와.
와. 쪽으로 다시 두 점을 쏩니다. 이번에도 안 들어가는군요. 아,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.
오. 네.
이동준 정희원 쪽으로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되는군요.
네.
최종 스코어 십구 대 십일.